안녕하십니까, 한승부입니다. 팔월 십오일 금요경마 출발하겠습니다. 자, 일 경주는 이제 신마들 천 미터 싸움이요. 전부 신마들이기 때문에 실전 능력은 유동적이죠. 주행검사 때 나름 가능성을 보여준 마필들이 오 번, 그리고 외곽이 칠 번, 팔 번. 자, 팔 번 같은 경우에는 선행력은 그다지 없어 보입니다. 뒷심이 괜찮았던 마필이고, 칠 번 금성 여기를 좀 빡세게 했는데 주행검사 때 모습은 좀 애매해요. 선행마라고 보기엔 좀 어렵고 역시 추입형. 오 번 월드코트, 어, 일 번 달고서 열심히 밀어봤습니다만은 초반 타임이 그렇게 나오진 않았던 마필입니다. 물론 게이트 조건상 선입으로 이 착으로 능검을 통과하긴 했습니다만은 이 마필도 역시 분류하자면은 추입형. 자, 세 마리의 신마의 가능성에도 불구하고 뚜렷한 선행 타임을 가지고 있는 마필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경주 가장 주목해야 될 마필은 역시 육 번마 첸의 힐이라고 하는 마필입니다. 자, 이 마필은 데뷔전에서 오 착에 그치고 거리차도 좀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강한 특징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만은 경주 내용을 들여다보면은 선두권 외곽 접전 안쪽으로 상당히 많은 마필들이 뭉치면서 전개를 풀기가 굉장히 어려웠어요. 이제 코너에서는 거리가 벌어질 수밖에 없었고, 그리고 종반에 더 이상 추입을 하지 못했습니다만은 적어도 기본적인 선행력도 있고 지난번에 전개가 최악이었다는 점을 감안하면은 이번에는 더 뛸 수 있는 가능성을 분명히 가지고 있죠. 자, 그래서 실전에서의 능력 검증이 안 된 신마들의 가능성은 어차피 선택의 문제가 될 것이고, 뛰던 마필, 유일한 뛰던 마필 번마 세네이를 중심에 놓고서 선별을 한다면은 무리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부산 이경주도 아직은 능력의 완성도 그리고 안정감은 상당히 좀 부족한 마필들 간의 접전 구도가 될 겁니다. 자, 거리가 천이백이기 때문에 선행이든 선입이든 취입이든 뭐 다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고는 보는데, 일단 선행 타임을 갖고 있는 마필들이 두 마리가 있어요. 한쪽에 이 번 구름빛이라고 하는 마필이고 마필은 이 주 만에 지금 출전을 했죠. 체구가 좀 작습니다. 지난번에도 안쪽 이점으로 선두권 가세까지는 했는데 결국은 중반에 밀리면서 주저앉고 말았고, 지금까지 보여줬던 모습들을 보면은 뒷심이 형편없어요. 자, 이번에 다실바가 탔다는 거, 그리고 안쪽 게이트 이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좀 안 될까 싶기도 한데, 다실바가 탔다고 해서 글쎄요, 없던 뒷심이 갑자기 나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 주 만에 지금 출전을 했으니까 조교로 걸음의 변화를 모색할 수 있는 시간도 아니죠. 자, 또 하나의 선행타임을 갖고 있는 마필이 사 번인데 얘도 이 주 만에 출전을 했습니다. 십오 전 빵. 한 번도 입성하지 못했고, 어, 육 개월간의 휴양 공백 후에 돌아와서 지난번에 선두권 외곽으로 싸워봤는데 직선에서 그냥 무너지죠. 물론 오른쪽 앞다리 저름도 나오긴 했습니다만은 능력 미달이에요. 자, 그러면은 십오 전 동안 못 들어온 이유가 확실하죠. 사 번도. 자, 이런 마필들이 지금 선행을 노려볼 수 있는 상황. 어, 목요일까지 주로가 다습 상태이긴 했습니다만은 금요일 날은 비 예보가 없기 때문에 부산 지역은 어느 정도 양호주로까지는 갈 것 같아요. 자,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이 힘없는 이 두 선행마가 버틸지는 굉장히 좀 걱정이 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일 번이 세게 팔리는데 얘는 한 번도 안 뛰어봤어요. 천 미터에서 지난번에 추입으로 어느 정도 올라오긴 했지만 선두와 거리차가 십삼 마신 차였으니까 이것도 사실은 좀 애매하죠. 자, 그래서 인기권 마필들과 경주 전개 자체가 굉장히 유동적이고 불안정하다는 것이 이번 경주의 핵심입니다. 조교장으로 조교 노림수를 놓고 들어갑니다. 오 번 월드 블루핑 캣. 지난번에 얘가 이제 끝걸음이 상당히 좋았는데 출발하면서 내쪽으로 사행하는 바람에 추돌을 했어요. 일번 당시에 이 안쪽에 있던 마필하고, 그래서 맨 후미로 처지고, 그리고 나서 중반에 올라오는데 삼 에프나 지에프가 상당히 괜찮았던 마필입니다. 데뷔전에서 초반 타임이 있던 마필이기 때문에 늦발만 하지 않으면은 이번에는 선의권에서 한번 기회를 노려볼 수 있는 잠재력이 있죠. 자, 최은경 기수가 타고 직조에 나서면서 준비를 한 만큼 이번 경주는 오 번 월드 블루핀 캣이 힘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나면 이제 나머지 마필 중에 그러면은 요 마필들과 접전으로 동반 입상까지 나올지 안 나올지 여기에 따라서 이제 배당이 터지냐 마냐 요게 결정이 될 건데, 숨어있는 마필이 또 하나가 있어요. 어, 인기마 팔 번은 뭐 검증이 안 됐으니까 요거는 뭐 여러분들께서 나름 판단하시고, 두 마리 정도가 있죠. 삼 번하고 삼 개월 휴양 공백 있고 십 번 있어 스나이퍼 두 살짜리 마필, 얘네 둘 중에 하나가 변수가 될 겁니다. 자, 충마를 일단 세워놓고 가죠.
자, 지난번에 같이 뛰었던 마필들이 세 마리가 있죠. 오 번하고 칠 번, 팔 번. 자, 오 번은 안쪽으로 선입전개, 최적의 선입전개였습니다. 당시 경주도 강한 선행마가 아니고 전체적으로 페이스가 느렸기 때문에 선입전개를 펼쳤으나 중반에 아쉬움을 남기면서 사 착인데 그때 얘가 인기 일 위였어요. 인기 일 위. 그리고 사 착. 자, 그때 이 착을 했던 마필이 칠 번인데, 아, 팔 번이죠? 팔 번 같은 경우는 인기 육 위였습니다. 자, 배당을 냈죠. 그때 승부 경주로 여러분들과 함께 적중했던 바로 그 마필인데요. 이 팔 번 퍼펙트하는 당시에 취입으로 왔습니다. 중위권에서. 초반은 부족하지만은 뒷심은 확실하게 있었던 마필이고, 자, 칠 번이 팔 번한테 지면서 반마신을 졌는데, 어, 출발하면서 사행압박이 좀 있었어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반 가속력으로 선입권 전개를 펼칩니다. 오 번하고 칠 번이 앞에서 전개했다면 팔 번은 취입으로 이 두 마필을 제압을 했던 결과죠. 자, 이번에는 어떤 상황이 될지 이거 좀 따져봐야 되는데 같이 안 뛰었던 마필 중에 선행마가 있으면 좋겠는데 딱히 선행마가 없습니다. 누가 나갈지 알 수 없어요. 선행마 부재, 누군가 나갈 것 같은데 요거는 섣불리 단정 짓지 마시고, 자, 변화의 가능성, 이 마필들에게 도전해 볼 수 있는 마필들이 이제 이 번이 김혜선이가 타면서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 이 주 만에 지금 출전을 했고 지난번에 처음으로 이 착에 성공을 한 겁니다. 데뷔 이래로 가장 좋은 경주력을 냈던 거는 맞는데 아, 이 연속성을 과연 이어갈 수 있을지 이걸 또 사실은 좀 유동적이죠. 다만 이제 제가 가능성을 보는 것은 중속이 좀 있기 때문에 느린 전개가 불가피하다면은 이 번이 오 번보다 안쪽에서 전개를 풀어낼 수 있는 이점은 있어요. 만약에 뒤에서 쳐지게 되면 이 다음에는 이거는 이제 어떻게 될지 굉장히 유동적입니다. 복병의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마필은 한 마리 정도가 될 것 같은데 선행마가 없죠. 선행마가 없는 상황에서 선입권 변수는 일 번 정도가 남습니다. 천육백한테 봤는데 십이월 달에 거세를 했고 그리고 나서 오 개월간의 휴양 공백을 거치고 지난번 천사백에서는 끝걸음을 살짝 보여주긴 했습니다. 아직은 전체적인 기록은 빠르질 않습니다만은 뭔가 변화가 좀 시작이 됐다는 점에서 얘가 어떤 역할을 하게 될지. 자, 이번 경주는 단정을 지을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사실은. 현장 상황에 따라서 많이 좀 바뀔 수 있을 것 같고, 그중에 그래도 여러 가지 조건 상황상 얘는 안정적으로 봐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나머지는 현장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사경주, 승부경주로 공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덟 마리가 출전을 했고 육 번하고 삼 번 정도가 아마도 인기가 집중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금요일은 김혜선하고 다실바 기수가 거의 인기 일 위마에 다 기승을 하고 있어요. 자, 두 기수가 손잡고 들어올 수 있는 경주가 몇 개나 될지, 그리고 요 이강 구도가 깨질 수 있는 경주가 몇 개나 될지, 요거를 잘 선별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은데, 이번 경주는 두 기수 두 인기마의 동반 입상 가능성은 해 보입니다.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일단 삼 번은 선행이죠. 이번에 승부를 했는데 지난번에 얘가 선행 못하고 삼 차까지 코차를 다투긴 했습니다만은 어쨌든 이 마필은 선행 전개가 따라줬을 때 최선의 능력이 나오는 마필인데 이번에 승부를 했습니다. 육 번 닥터카레는 여기서 제일 빠릅니다. 삼 번보다 얘가 빨라요. 삼 번이 선행을 못 간다는 점이고, 자 그러면 선입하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또 하나의 문제가 있죠. 일 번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얘는 재밌는 것이 선행을 두 차례 갔었습니다. 여덟 번 중에 두 차례 갔는데 선행 가서는 정작 입상을 하지 못했고 선행 아니고 따라가서는 두 번 우승을 했어요. 그렇다고 해서 선입마로 보기는 쉽진 않은데 어쨌든 게이트 이 점, 상대적 전개 유리죠. 자, 그래서 삼 번이 여차면은 위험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자, 앞에서 끝나면 여기서 끝나는 거고, 거리가 천이백이긴 하나 여덟 마리밖에 되질 않기 때문에 뒤에서도 충분히 올라올 수가 있어요. 왜? 얘들이 다툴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기회를 잡은 마필은 오 번 로드 투 썬더가 될 겁니다. 추입력이 확고한 마필입니다. 자, 일 번 영배피양 이제 다시바가 타고 있고 지난번에 천사백에서 우승을 했고 그때 얘가 얘를 이겼습니다. 일 번은 전형적인 추입 특성을 최근에 보여주고 있는데 어, 순발력은 부족해도 가속력이 있는 마필입니다. 다만 최근에 세 개의 경주에서 어, 그중에 두 개가 이제 컵마일, 코리안 더비였죠. 상대들이 좀 셌고 또 중반에 진로가 나오지 않으면서 애로사항이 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중반에 올라오는 끝걸음은 계속 유지를 하고 있으니까 능력상으로 보면은 꽤 문제없는 안정적인 능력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사 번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에 구마신을 줬습니다. 얘한테 구마신. 이거 구마신 뒤집을 수 있느냐 이거 좀 따져봐야 되는데 얘도 각질이 선입.
일 번도 게이트 조건 그리고 기본 능력상 가속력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얘도 선입이 가능해서 일 번하고 사 번이 전개 싸움이 될 겁니다. 서승훈 대 다실바의 라이벌 대결 구도가 이번 경주 핵심인데, 자 그러면은 얘네끼리 들어올 수 있느냐 요거를 이제 따져봐야 되는데, 일단 선행마는 얘들이 아니에요. 선행을 노려볼 수 있는 마필이 두 마리가 있죠. 이 번은 안쪽 게이트 이점을 갖고 있고 지난번에 착지 불량을 하고 나서 선행을 못했음에도 선입으로 올라옵니다. 어, 그간에 얘가 보여줬던 모습들을 보면은 선두권 가세만 가능하면은 지구력이 괜찮았던 마필이에요. 다만 이번에 이제 부중이 살짝 늘어난 것이 어느 정도 영향을 줄지 요게 이제 고민인데, 어, 상대마가 있기는 있죠. 외곽에 칠 번 정도가 있는데 칠 번보다는 이 번이 훨씬 빠르고 칠 번이 그렇게 결정력이 좋은 마필이 아니고 오 개월 휴양을 마친 걸음이 다 난 마필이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겠다라고 봅니다. 자, 그러면은 얘가 선행 가면은 요 삼 파전에서 승부가 날 가능성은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딱 한 마리 취입 변수 나올 것 같은데 팔 번입니다. 맥스터 드래곤 이 주 만에 지금 출전을 했고 최은경이가 탔고 각질로 보나 적인 기수 기승이다라고 보여지고 인기마 삼 파전 삼 강의 충돌이라면은 반사이익이 나올 수 있겠죠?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선 경주 숨은 그림 찾기 들어가겠습니다. 아, 김혜선 기수가 오늘 여섯 개 경주 기승을 하고 있고 총 여덟 개 경주 중에 여섯 개인데 그 중에 다섯 개 경주가 인기 일 위마의 기승을 하고 있습니다. 김혜선 기수가 뭐 워낙 잘 타고 있기는 합니다만은 오늘 힘을 좀 많이 쏟아야 될 것 같은데 일 번 게이트 이점을 가지고 있는 이 원더풀 팀은 선행 마필은 아니고 추입 마필입니다. 천육백을 안 떼봤습니다. 어, 지난번에도 올라왔고 천사백에서도 올라왔으니까 뭐 추입력은 확실하다. 다만 상대성이죠. 빨리 올라오느냐, 다른 마필보다 빨리 올라오느냐, 늦게 올라오느냐 이 싸움이 될 거고. 자, 얘 상대마로 좀 거론될 수 있는 마필이 이 번인데 이 번도 추입 마필이에요. 지난 유월에 천육백에서 일 번 달고 선행을 탈취를 했기 때문에 혹시 선행 아닌가 싶은데 선행 아닙니다. 그때는 뭐 페이스가 워낙 느린 상황에서 코스 이점상 가능했던 선행이었으니까 이거 무시하시고 얘도 추입마예요. 자, 일 번, 이 번 두 추입마. 자, 이게 이제 선행 가능성 가지고 있는 마필이 삼 번에 있는데 천육백을 역시 안 떼봤습니다. 어, 양영란 마방의 첫 승 마필이에요. 마필이. 그때도 일 번 달고 선행 가서 느린 전개였기 때문에 여유 있게 이제 버텨냈던 것인데 그 다음에 천삼백에서 보여준 모습이 너무 극단적인 기복이죠.
선행이긴 선행인데 그래도 전력이 확고하지 않습니다. 각질상 문제가 있는 인기마, 마필 절대 능력상 거리에 대한 부담이 있는 선행마. 이것이 이번 경주가 가지고 있는 특징이에요. 자, 그래서 이런 경주는 얼마든지 배당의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고 보고 있고, 나머지 마필 중에서 당연히 이변을 연출할 수 있는 마필들이 나오겠죠. 선두권 가세가 가능한 마필이 칠 번이 있다면은 선의권에 설 수 있는 마필 중엔 사 번도 있고, 자, 추입권에는 일 번이 있다면은 외곽에는 구 번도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숨겨진 마필도 있습니다. 자, 부산 육 경주 배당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자, 칠 경주도 숨은 그림 찾기로 들어갑니다. 이번 경주의 특징은 강한 선행마가 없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어설픈 선행 후보군에 있어요. 승군전마장 일 번 게이트 이점 가지고 천삼백 연속 도전에 나서 볼 수가 있겠고, 삼 번 테우타 거리를 줄이고 나왔습니다. 천사백, 천육백에서는 부진했었고, 어, 순발력도 있고 가속력도 괜찮긴 한데 일 번하고 싸워야 될 상황이에요. 누가 더 셀지는 이건 붙어봐야 됩니다. 자, 여기에 인기마필인 구 번 박재희의 글로벌 하이가 육 개월 만에 나왔는데 일 번, 삼 번을 상대로 지금 선행을 놓고 한판 붙어야 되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인기마 구 번도 전개가 유동적이고 일 번도 승군전에 과연 어떨지, 삼 번은 또 이 두 마필을 상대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굉장히 좀 불투명하죠. 자, 그런데 얘들이 다 인기마예요, 지금. 누군가 될 것 같으니까 좀 팔리긴 팔리는데, 또 다른 인기마를 보니까 십 번인데 얘도 최근에 계속 선두권 가세하고 있죠. 끝물입니다. 원래 선행마 아니었는데 어, 지금 사 세 되면서 이제 십팔 전을 뛴 마필인데 계속 선두권 가세하고 있는 것은 마지막 불꽃을 태우고 있는 상태에서 하필이면 상대들을 이렇게 만나니까 이것도 굉장히 불안정하죠. 자, 그래서 뭐 숨은 그림이 나올 수밖에 없다. 최근에 좀 부진했던 마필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숨어있는 변수가 될 겁니다. 자, 오늘 팔 경주 마지막 경주 이번마 한강 클래스 나왔습니다. 아, 지난번 오너스컵에서 여러분들께 강력 추천을 드렸는데 하필이면 짝을 못 붙여가지고 육십 배 배당 나오는 걸 좀 놓치고 말았어요. 그때 인기 오 위였습니다. 오너스컵에서. 자, 이번에는 안쪽 게이트에 내려왔고 이천 미터는 안 뛰어봤습니다. 자, 그런데 마필 각질이 워낙 좋죠. 선입도 가능하고 추입도 가능하고 김혜선이가 안정적인 운용을 할 겁니다. 그래서 기대감은 충분히 가져도 되겠다라고 보고, 얘보다 빠른 마필이 누가 있냐면은 사 번이 우선이십니다. 사 번은 삼 개월 공백이 있는데 최근에 계속 대상 경주 나가서 이제 무너졌던 상황이 있기 때문에 일반 경주에서 선행력을 내게 되면은 가능성은 충분히 열려 있다고 보는데, 한 가지 오십팔 킬로그램로 이제 부중이 조금 늘어난 상태. 자, 이 선행 후보군이 또 몇 두가 있어요. 칠 번도 있죠. 클리넌. 유일한 삼 세 마필입니다. 팔 번은 뭐 일곱 살짜리가 됐으니까 그렇다 치고. 자, 그러면 칠 번하고 사 번하고 누가 선행 갈 것이냐. 여기에 따라서 상황은 많이 바뀔 겁니다. 얘는 전형적인 도주 마필이기 때문에 이건 선행 아니면 무조건 죽어요. 칠 번은 어, 다실바 탔고 전형적인 도주마는 아니기 때문에 이건 뭐 타기 나름이 되지 않을까 싶, 싶습니다. 자, 이런 구도에서 이 번이 유리하죠. 자, 여기서 이제 해결이 안 되면은 일 번이 따라가다가 반사이익을 노려보든가 추입마 두 마리가 대기 중입니다. 삼 번 얼마의 몬스타. 최근에 이제 부중이 늘어나면서 추입력이 조금 떨어지는 모습이긴 한데, 아, 이번에 이제 부중도 어느 정도 좀 내려왔고 또 추입걸음이 살아있으니까 이건 타기 나름이죠. 외곽에 있는 마필 중엔 구 번 정도가 있는데 점핑 출전입니다. 어, 최근에 보여주는 경주력으로는 일, 일 등급 마필들과 견주어서 뭐 손색이 없어요. 얘도 사실은. 그래서 추입권의 변수는 삼 번이나 구 번. 자, 정리하면은 이건 이제 삭제하셔도 될 것 같고, 이거는 끝까지 한번 고민을 해도 되겠죠. 이 번이 뭐 특별한 문제만 없으면은 안정적이 아닌가 싶고, 어, 추입권의 변수 중에서 누가 사고를 칠지 아니면 오히려 일 번이 반사이익을 보게 될지 이 부분은 현장 판단해서 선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출전 두수도 많지 않고 여덟 마리밖에 안 나온 편성들도 많다 보니까 좀 싱겁게 보일 수도 있어요. 자, 그런데 항상 이 출전 두수 많지 않을 때, 지금 이제 계절적 요인 때문에 마필들의 컨디션이 급격한 변동을 보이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최근에 이제 이변이 났던 경주들을 쭉 제가 분석을 해보면은, 어, 여러분들한테 일일이 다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그렇지, 음, 마필들 컨디션 변화로 인해서 급작스러운 부진, 그리고 일 년에 한두 차례 들어올까 말까 한, 다시는 들어오기 어려운 마필들이 들어와서 배당을 낸 경우들도 또 굉장히 많아요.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없었던 결과들이기 때문에 이번 주, 어, 금요 경마 주로 상황에 좀 변화가 있었습니다만은 여덟 마리라고 만만하게 보지 말고 신중하게 접근하자라는 말씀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